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으로 양육하겠습니다. 이제 그 약속에 이제
전쟁이 그치고 이념의 장벽이 무너.
네. 가정이 이렇게 하나님의 선물, 천하보다 귀한 치유를 복 있는 자리, 사명의 자리, 천하열방의 큰 딸로 예수님 자라듯이 쑥쑥 영육간에 강건하게 지혜롭고 총명하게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빠 엄마 제가 교회 와서 처음 다 성도가지고 또 교회 다닐 때도 엄마가 다시 한번 드리고 네, 알겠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귀한 생명을 허락해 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자녀를 통해서 이 험하고 참 어려운 세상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사랑으로 양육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이루는 자녀로 꼭 그렇게 기르도록 약속하시겠습니까?
네, 약속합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사무엘을 드려 살았던 사무엘과 같이 우리 예담이, 지안이, 시윤이 평생토록 하나님이 지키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보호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귀한 가정의 예담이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김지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염시윤 하나님의 자녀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다대중앙교회 유아 세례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여러분 앞에서 이 세 자녀가 세례를 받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우리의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큰 일꾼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그 모든 사역에 동참하게 하여 주옵소서. 꼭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축복합니다. 예.